국민의당이 정치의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거대 야당도 아니고 거대 여당도 아닌 양당 정치 신물난 여러분들, 국민의당 선택해 주십시오. 김창수 후보를 선택해 주시고 여기 계신 국민의당 모두를 선택해 주시면 거대한 양당 체제를 무너뜨리고 제3당이 여러분의 대안이 될 수 있도록 거듭 호소드립니다. 거대 양당의 수레바퀴 밑에서 우리 민초들은 신음하고 있습니다. 저들의 권력 누름에 우리는 목마르고 있습니다. 진정한 제3 정당의 출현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정치 판도를 바꿔버립시다.
우리 국민의당은 대한민국 위기 극복을 위해서 태어났습니다. 대한민국이 현재 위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문제를 풀지 못하는 그 중심에는 기득권, 철밥통, 양당 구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많은 문제들을 풀기는커녕 반대만 하고 싸움만 하면 반사이익 얻어서 쉽게 국회의원 되는 구조가 지금 양당 철밥통 구조입니다. 그것을 깨고자 우리 국민의당이 나섰습니다.
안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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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철수!
네, 고맙습니다. 20대 국회가 열리면 습관대로 버릇대로 기호 1번, 2번은 또 반대하고 싸울 겁니다. 그때 우리 기호 3번 국민의당은 민생 문제 해결 방법 내놓을 테고 국민의 압력을 견디다 못해 기호 1번, 2번도 민생 문제 해결 나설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대한민국 문제 해결의 시작이고 위기 극복의 시작입니다. 모두 국민의당 때문입니다.
안철수! 안철수! 안철수 끝!
<laughs> 따라서 이번 총선은 정말 큰 의미가 있습니다. 대전 시민 여러분들께서, 충청도민 여러분들께서 스스로의 미래를, 운명을 결정짓는 중요한 선거입니다. 이번 총선은 과거에 머무를 것인가 미래로 나아갈 것인가를 대전 시민 여러분들이 직접 선택하는 선거입니다.
이번 총선은 낡은 것을 그대로 두실 건지 새로운 것으로 바꾸실 것인지를 대전시민 여러분들께서 직접 선택하시는 선거입니다. 이번 총선은 싸움만 하는 1번, 2번 그대로 두실 건지 민생 문제 해결하는 3번 국민의당에게 기회를 주실 건지를 선택하시는 선거입니다. 만약 지금 살기 편하다, 좋다 생각하시는 분 1번, 2번 그대로 찍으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살 수는 없다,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3번 국민의당 선택해 주시기를 호소드립니다.
안철수! 안철수! 안철수!
저는 현명하신 대전시민 그리고 충청도민 여러분들께서 낡음보다는 새로움을 선택해 주시고 과거보다는 미래를 선택해 주시고 싸움만 하는 1번, 2번보다 민생 문제 해결하는 3번 국민의당 선택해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